2, 1.
Kill ads.
피하세요. 마지막 하나까지 봐. 마지막 하나. 다 커버 봐주셨고. 앞에서 시프트님이 걸렸거든. 핑크님 그 밀 준비 한번 해줘봐. 핑크님이 밀어줘.
Group 1 share.
나이스. 원딜 들어오고. 메아리 빼주고. 램즈 때려. 박들님 괜찮으니까. 근데 램즈 때려.
Kill ads.
솔직히 잘 보세요. 양쪽에서 날라옵니다. 끝까지 봐요. 한쪽만 보지 말고.
Watch your step.
바닥 외곽에 좀 깔아주고. 앞에 쓰는 거야. 달 쪽으로 오시고. 드론님 밀 준비하고.
Group 2 share.
제지보속 대마지 던져놓고. 아까 사인 드린 거 같이 들어가. 제집이. 뒤로 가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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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헷갈리지 마. 우리 커버칠 죽딜 없어.
Kill ads.
피하기만 해. 피하기만 해. 피하기만 해. 제발. 피하기만 해. 피하기만 해.
Watch your step.
딜 안 해도 돼요, 님들. 여유로워. 뒤로 가고.
Run out.
침묵바닥 칼 떼더라도 외곽으로 좀 빠져주고. 똘추님 전부하고. 거기서도 조심해. 침묵바닥 거기 조심해. 똘추 전부.
Watch your step.
뒤로 가요. 철신사 뒤로 가고, 슈퍼트 뒤로 가고. 빨리 가. 바닥 조심하고. 여기 딱 깔면 안 됐듯. 다이아 발 쪽에 발기둥 쪽 조심하고. 나이스. 잘 돌아가고. CC가 살짝 부족하다. 오케이. 뒤로 가요. 뒤로. 제발 제발. 저 두 번째 거 빨리. 각도 괜찮았나? 저 커버 되나? 오케이.
Knocking back.
됐어 됐어. 밀어갖고 지금 딜이 안 되는 것 같다. 저 뒤에 거는. 그냥 저 쫄deal 하러 가. 저기 수제키 딜 하러 가. 내가 마무리 할 테니까 수제키 딜 하러 가.
Frontal.
됐어.
AOE incoming.
첫 번째 X 잘 막으시고, 두 번째 역삼.
Frontal. Frontal.
네모 딜 조금 부족하다.
AOE incoming.
X 원딜들 저기 쉬프트님 네모 때려.
Frontal.
X 원딜 딜컷, 근딜 딜컷, X 딜컷, X 딜컷.
Frontal.
아무거나 때려.
AOE incoming.
아무거나 딴 데 가면 돼. 딴 데 가. 바닥 조심해서. 생존기 키고 X 마무리. 근딜들은 마무리 해야 돼. 마무리 해야 돼. 마무리 해줘 다. X 마무리하러 가 다. X 마무리. 생성 먹어. 생성. 안복술 힐.
AOE incoming.
X 입구 쪽. 됐고. 다 살았어요.
5, 4, 3, 2, 1.
데리고 와. 무조건 안 보겠죠? 피하기만 하면 되겠죠. 선생님들 로그 날라갑니다. 죽으시면. 집중하세요. 피하기만 해요. 죽으면 했다. 초신사 전부. 없네. 일단 누워있고. 앞에 서세요. 앞에 서세요. 앞에 시프트님 앞에 서고, 헤드님 밀 준비하세요. 헤드님 밀어줘.
Group 1 share.
나이스. 원딜 들어와. 메아리 뒤로 바로 빼주고,
Run out.
램드 위주로 때리면서 CC만 넣는다는 느낌으로 뒤로 가시고, 다 뒤로 가. 어우씨, 좋다. 표신사 전부 해주고,
Watch your step.
대충 뽑고 그냥 냄새만 쳐. 냄새만, 냄새만. 쌤도 냄새만, 냄새만. 다 됐어. 초신사 전부 해줘. 바닥 이거 조심해. 바닥만 조심해. 바닥만. 침묵 바닥만 조심해. 끝나고 일어나든지. 예.
Phase 2.
여기 별기둥 쪽으로 와주시고, 메아리 잘 빼주고, 가깝지 않게. 평고 풀 왔으면 처음 거 쫄 뽑고 평고 써주세요. 그리고 처음에 똘주님 제집 먼저 주세요.
Special coming.
지금 제집 주세요.
Run out.
평고 좋았고, 올라가 위로. 램드 쳐. 괜찮으니까. 내가 뒤에서 커버 볼게. 어뢰로.
Watch your step.
이래 랜드만. 음식 끝났네. 조명 버리시고 부활 좀 한번 올려주시고.
이게 무슨 광신이고 충심인지. 기계.